자, 사실 우리가 혼자 생활을 하다 보면은 삼시세끼는 둘째 치더라도 두 끼 먹기도 쉽지 않아요.
듣기도 힘들지.
아, 그쵸.
숙제죠, 숙제.
맞아요.
평소에 어떻게 해결하세요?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어머니 집에 가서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네. 네네.
어머니가 해주신 밥을 먹고, 그다음에 저녁 때는 이제 어둠이 오면 운동을 하고 저녁 때 이제 막걸리를 먹죠.
네.
아.
막걸리는 이제 대부분 그 옛날 소세지에 계란을 입혀서 먹거나,
옛날 소세지.
오.
예.
네, 그런 걸 먹거나 뭐 해서 그냥 안주 삼아 먹는 게 끝입니다, 저는. 네.
그럼 어머니께서 외출하시면 어떻게 드세요?
안 먹거나 뭐 진짜 정 배고프면 라면 끓여 먹거나 뭐 그런 거죠, 뭐 그냥.
도시락 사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것도 가끔 갈 때도 있고.
그렇게 얘기를
주변에 진짜 맛있는 중화요리집이 있더라고. 아, 짬뽕 먹으러 들어갔는데 미니 탕수육이 11,000원인
와,
아,
거야.
참을 수 없죠.
어.
삼선 짬뽕 9,000원, 미니 탕수육 11,000원, 20,000원 나왔는데 이걸 남기기가 아까운 거야.
음.
그렇지, 그렇지.
그걸 다 먹었어요.
혼자서?
예.
아, 양 많은데.
탕수육도?
미니 탕수육을.
오.
그리고 그날 하루 굶었어요. 이게 뭐냐면 혼자 사는 사람들이 중국 음식점에 배달할 때 제일 곤란하죠.
애매해.
맞아요, 맞아요.
뭐 짬뽕을 시키고 두 개는 뭐 애매하고 그래서 볶음밥을 시킵니다.
예. 볶음밥을. 예.
네, 그래서 두 개 시켜가지고 먹다가 아 이거 얼려놓던가 그래서 차곡차곡 한 3일에 걸쳐서 먹던가 그런 방법을 하고 있어요.
아, 볶음밥 양 많아요. 오.
저도 그렇게 하거든요.
예.
이게 이제 한 달이 지나면 이게 뭔지 모르기 시작해요.
아, 까먹어.
이게 볶음밥을 남겨서 넣어놓은 건지, 이게 국물이 있는데, 아, 이게 무슨 국물을 남겼던
맞아, 까먹어.
<laughs> 그냥 빨간 물이 하니까 모르는 거죠.
건지. 예, 그렇다 보면 결국은 다 버리죠. 결국은 다.
결국엔 버리지.
최근에 드신 것 중에 가장 맛있었다 싶은 거 있으세요?
아, 김치찌개예요.
김치찌개.
김치찌개를 그것도 역시 돼지고기 그 목살로 해서 먹었는데 그 내가 해도 참 맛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김치찌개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형님이 진짜 이제 김치찌개를 맛있게 해서 막걸리 딱 해갖고 이제 술 한잔 딱 먹으면 밥 먹으면서 먹으려고 딱 세팅하면 무조건 바로 먹어야 되거든요.
뭘로?
근데 만약 형님 지금 마음에 드는 여자가 전화가 와서 그 파스타집에 가자고 했는데 1시간 정도 줄을 서서 먹어야 되는 파스타집이다 하면 어떡하실 거예요, 형님?
그렇지, 그렇지. 마음에 여자는 전화가 와서.
아, 갈 것 같은데?
가겠죠.
이게 거의 마지막 기회입니다, 제 나이. 이게 거의 마지막 기회입니다, 제 나이. 제 나이는 이제 두 번이 다시 기회가 오지 않아요.
어.
그냥 김치찌개 엎어버리고 가야죠.
예. 싹 없고.
원희 형은 이탈리아 가서 파스타 먹고 싶다 그래도 가야 될 사람이에요, 지금.
기회가 많습니다.
바로 공항 가가지고 손 붙잡고 비행기 타야 될 사람이에요.
예.
저는 진짜 뒤돌아보지만 않으면 안 됩니다. 진짜 바로 가야죠.
야, 간절하시구나, 형님, 진짜.
나한테 귓속말로 한 얘기가 있다니까.
어떤 거요?
뭐 얘기해봐.
55까지가 끝이다, 난. 55 넘어가면 포기할란다.
아, 근데 형님, 이제 많은 분들이 좋아하셔서 곧 좋으신 분 나타나실 거예요.
자, 지금 이지선 대표님 슬픈 얘기 들으셨죠?
아,
이렇게 가라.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거야, 토요일 반찬?
텐션 이렇게.
야, 나의 슬픔을 딛고.
토요일 반찬 뭡니까?